안녕하세요. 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오늘은 이거 이름 보여주면 되나? <laughs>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요. 오래간만에 먹방. 지나가다가 우연히 봤는데 이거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
35억 원을 주고 사들인 두 개의 건물.
응?
소유주는 김모 씨입니다.
이게 뭐냐면 인절미 맛이 나는 뻥쿠아즈라고 해서 뻥튀기랑 다쿠아즈 합쳐놓은 거?
김 씨의 당시 김 씨는 LH 경남건설 측에서 부장이었습니다.
맛은 인절미 맛이에요. 저번에 봉지 사가지고 먹어봤는데 맛이 나름 괜찮더라고요.
1억 돈 당시
신제품인가 봐요.
임직원 과 비교해봤더니
생긴 거는 따뜻한 데다가 녹았어요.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지금 녹았어.
뿐만이 아닙니다. 경남건설
<laughs> 원래 겉에 초콜릿으로 돼 있고 안에 생크림 되어 있고 뻥튀기거든요. 초콜릿이 녹아버렸어요. 방바닥이 따뜻해가지고.
김 씨 부인은
약간 안 따뜻하게 뭐가 맛있네.
19억 7천만 원을 썼습니다. LH는 이런 사실을 습니다.
고소하고 맛있어요. 다쿠아즈도 달달하지만 얘도 달달하답니다. 속은 이렇게 생겼답니다. 아, 이거 가려야지. 간접 광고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LH는 이런 일을
전통의 맛과 서양의 맛의 합침?
이게 담긴 주택은 수 없다고 정해놨습니다.
잘 좀 줄까?
하지만 전직 직원에 대한 제한 규정은 아예 없습니다.
다 먹고 있어요.
규정을 사람들 명의를 끌어들인 것으로
녹아가지고. 맛있다.
현직 직원들과 공부한
저는 탈비에 나오는 인절미 들어가 있는 빙수도 좋아하고
LH가 사들인 김 씨 부인과
인절미 자체도 좋아하는데 이것도 신제품인데 먹을만하네요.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.
금액은 115억 원이 넘습니다. UBC 뉴스 서효정입니다.
주택을 지어도 분양하고 임대해서 무조건 수익을 낸다는 보장이 없다 보니 LH가 좋은 값에 통째로 사준다면 서로 팔려고 할 겁니다. 그렇다 보니 지역별로 이 사업권 다툼까지 있는데 이 구역은 내 거라는 식이죠. 그리고 여기에는 LH 전현직 사이 은밀하고 돈이 얽힌 정보망이 작동하고
약간 저 미숫가루에다가 설탕 넣고 뻑뻑하게 먹는 그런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.
돈을 쉽게 벌 수
오늘은 여기까지.
그냥.